무려 94%에 달하는 교육원이 폐지되었다고 합니다. 처음 학점은행제를 진행하시는 분들 중에 교육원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렴한 교육원에서 진행하려니 사기란 글도 많고, 믿을만한 교육원에서 진행하려니 광고 같아 보이고, 심지어 당신이 다니고 있는 교육원이 폐지될 수도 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일부 학점은행제 신설 교육원들이 폐지되고 있습니다. 국회교육위원회 박찬대 의원님 말씀에 의하면 2018년도 학점은행제 신설 교육원의 72%에 달하는 교육원이 1년 만에 폐지되었고, 2년 후에는 추가로 8개의 교육원이 폐지되면서 무려 94%에 달하는 교육원이 폐지되었다고 합니다. 아니, 말이 8개의 교육원이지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피해를 받았을지 상상하니까 후덜덜하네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강력한 선정기준 및 관리 기준을 갖춰야 한다 라는 문구인데요. 박찬대 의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전문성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학점은행제가 만들어진 이유부터 설명드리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학점은행제는 대학을 못 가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쉽게 학위 취득을 할 수 있게 만든 제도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사회복지사 2급, 보육교사 2급, 편입, 대졸자 전형 등등 엄청나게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혹시 2017년도 인천 아동학대 사건을 기억하시나요? 이 사건의 주인공이 바로 학점은행제로 보육교사 2급을 취득하신 사람인데요. 이처럼 온라인으로 자격증을 쉽게 취득하다 보니 전문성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보육교사 2급뿐만 아니라 사회복지사 2급도 온라인으로 자격증을 취득하다 보니까 전문성이 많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또한 학점은행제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다 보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신생교육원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몇 년 동안 시스템을 구축해 놓은 교육원 중에서 신생교육원이 살아남으려면 비용을 저렴하게 진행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처럼 저렴한 교육원 같은 경우는 박리다매로 상품을 팔기 때문에 교육의 질이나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교육원만 해도 가장 오래된 교육원으로 16년 동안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전문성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제 학생분이 다른 교육원에서 진행을 하다가 교육원이 폐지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 학생분은 학사 편입을 하려고 학사학위를 취득하고 있었는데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던 중에 갑자기 교육원이 폐지됐다고 하네요. 아니, 제가 들어도 너무 어이없고 황당한데 학생분은 얼마나 황당했을지 상상하니 정말 짜증나는 상황이네요. 이처럼 신설 교육원이 늘어나면서 학점은행제 학습자 또한 늘어나고 있는데요. 정작 학위 취득자는 절반도 안 되는 게 현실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고 싶지 않다면 최소 두 가지 정도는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정식으로 인가받은 교육원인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교육훈련기관 조회 클릭해 주시고, 유형에는 원격교육, 기관명에는 교육원 이름을 기입하시고 교육원이 나온다면 정식으로 인가받은 교육원이에요. 두 번째, 얼마나 오래된 교육원인지 잡코리아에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기업 정보 탭에서 교육원 이름을 입력하시고 설립일이 언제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작 본인은 아무 잘못이 없는데 교육원이 폐지돼 버린다면 그 누구도 절대 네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투자한 시간과 비용이 모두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휴지 조각이 된다니까요. 자, 이렇게 학점은행제 교육원 폐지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이 영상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교육원을 선택하지 못하셨다면 아래 댓글이나 상담 문의 남겨주세요. 이상 학점은행제 플래너 자이노였습니다. 안녕.